안녕하십니까, 테리로그 테리입니다. 일단은 어제 인도네시아 잘 도착했고 인도네시아 바닷가를 한번 가보려고 지금 오토바이 빌렸어요. 그리고 심도 사야 되고 해서 오늘 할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오전엔 잠깐 일했고 이제 다시 한번 가보려고요. 놀러 가보자. 심카드를 사러 왔습니다. 원래는 여기 텔콤셀이라고 이 회사가 제일 좋다고 해서 이 회사를 사려고 했는데 제가 여권 안 들고 와서 그냥 다른 회사 걸 사기로 했어요. 9만 루피아에 33기가니까 3기가에 한 8,000원 정도 하네요. 8,000원. 좀 저렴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빨리 사서 심카드 없이 다니는 거 힘드니까 빨리 사겠습니다. 배고프다. 빨리 밥 먹으러 가야겠다. 여권이 없어서 여권을 가져가야 했어요. 오늘은 스노클 못하겠다. 일단은 여권 가지러 갔다가 오자. 어차피 날씨도 안 좋아가지고 그냥 가야겠어요. 비가 올 것 같네. 바다에 왔습니다. 아, 드디어 바다다. 심카드가 어디는 여권 있어야 된다고 패싱 당하고, 어디는 또 뭐라더라? 등록이 안 된다고 패싱 당하고 겨우 하나 샀는데 약간 바가지를 당한 것 같아요. 왜냐면 100만 루피아를 냈거든요. 100만 아니고 10만 루피아를 냈거든요, 심카드 하나에. 근데 웃긴 건 데이터가 50기가가 10만 루피아라는 거지. 약간 바가지를 당한 것 같아. 그럼 바다를 한번 들어가 볼까? 돌다 보니 리조트에 왔네요. 리조트는 그냥 들어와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수영장도 있는데 수영장 그냥 쓰면 안 되겠지? 바닷가를 가려고 근데 리조트가 막고 있어가지고. 아, 날씨가 진짜 좋다. 하나도 안 더워. 말레이시아는 더워 죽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진짜 하나도 안 덥습니다. 여기가 스노클링 spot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내려가는지 모르겠네. 여기는 스노클링 spot이 아니고 그냥 <laughs> 아무도 스노클링 안 하는데? 밑에 돌들이 좀 많은 걸 보니까 위험할 것 같은데? 파도가 엄청 세네. 잘못하다가 휩쓸려 나가겠다. 쓰레기가 너무 많아. 여기서 하면 안 되겠는데? 쓰레기가 입으로 다 들어갈 듯? 스노클 spot은 아닌 걸로 내일 딴 데 가봐야겠다. 파도가 너무 많이 쳐서 스노클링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스노클링은 그냥 사실 스노클링 투어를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스노클링 투어가 오전부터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후에는 혼자 이렇게 셀프로 해야 된다고 해서 내가 오전에 일을 하니까 아, 이거 못하겠는데 싶어가지고 일단은 지금은 그냥 돌아다녀 보려고 하고 있어요. 어차피 인도네시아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으니까 한 번 더 돌아다녀 볼게요. 물은 정말 깨끗한데 흙도 엄청 날리는데 다시 깨끗해지긴 해. 근데 쓰레기가 <laughs> 너무 많아. 다른 데로 와봤습니다. 야, 여기도 파도가 세네. 자꾸 밀려난다.
제가 가본 나라들 중에서 산안드레스가 특히나 맑았는데 여기도 되게 맑네요. 아, 좋다. 왜 사람들이 발리 발리 하는지 알겠다. 물론 여긴 발리 섬이 아니긴 하지만. 숙소 근처에 꽤 괜찮은 스노클링 place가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파도가 좀 치긴 하는데 여기 스노클링 해도 되나? 아무도 스노클링 하는 사람이 없네. 파도가 쳐서 스노클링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여기 엄청 맑다. 안 되겠다. 저녁 되니까 바람이 더 거세지네. 일단은 여기 못 갈 것 같고 더 위로 올라가 볼게요. 파도가 세서 금방 밀려날 것 같아. 새로운 바다에 왔습니다. 어제 숙소 주인이 가보라고 한 곳인데 유심 때문에 못 갔던 바다라서 다시 왔어요. 이쪽에 뭔가 산호가 있는 것 같네. 바다 색깔을 보니까 이쪽인 것 같네. 오. 아, 물이 성에 안 차네. 아, 별로 안 깨끗하네. 아, 바다에 쓰레기 너무 많다. 아, 환경 좀 보호합시다. 환경 좀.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한식 백반 같죠? 한식 백반 아닙니다. 아우, 두부, 두부. 이 음식 이름이 나시 짬뿌르라고 한국으로 치면 백반 뷔페 같은 거예요.
Already have already made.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너머 섬 Gili Trawangan이란 섬을 가보려고 하는데 배가 안 젓고 탈 수는 없는 것 같네. 바다에 발을 넣고 타야 되나 봐요. <laughs> 안 젖을 수가 없구만. 으이차 으이차. 우와, 뭐야, 물이 엄청 맑네. 안 젖을 수는 없나 보다.
와, 여기 완전 관광지네. 여기는 그 모터로 된 운송수단이 없다고 해요. 오토바이 이런 게 없다고 들었어. 자전거밖에 없네. 에어컨 틀어놨네. 오, 책상 있다. 좋아. 일을 해야 돼서 책상은 있어야 되고, 불이 조금 약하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이게 여기가 가격이 1박에 2만원인가? 25,000원 수준이라서 좋은 바다 보러 왔으니까 빨리 나가야겠다. 스노클링 하기 좋은 place를 찾았어요. 오! 와, 여기 거북이 포인트라고 하는데 근데 거북이는 안 보인다. 거북이가 있는 곳을 다시 한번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아. 어제 거기보다 훨씬 좋다. 물이 진짜 깨끗하네. 여긴 쓰레기도 별로 없어요. 쓰레기를 잘 치우는지 안 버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드디어 제대로 된 스노클링 place를 찾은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여기서 또 다른 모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Yeah.
티켓, 방살.
Yes.
또 졌네. 여기는 Lombok 섬입니다. Lombok을 다시 온 이유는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게 몇 가지 있어서 왔는데 일단 밥부터 먹고 갈까? 저 밥 먹을 때 있네. 밥부터 먹겠습니다. Terima kasih. 볶음면을 시켰습니다. How much about one day?
One day you back tomorrow?
Ah, so today? Yeah, I will come back tomorrow.
Today.
300?
Yeah, it's the big one.
No, I don't need big one.
How much? How much tonight?
One day 75.
I give you 200, yeah?
200?
Yeah.
오.
Hey.
Lombok 섬에서 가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여기 Lombok 섬에 현지인들 가는 폭포랑 그다음에 워터파크 뭐 약간 그런 느낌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글 지도상에서 몇 군데 찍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원래는 여기가 목적지가 아닌데 여기도 워터파크가 하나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먹을 거 들고 오지 말라는 건가? 사람이 없네. 헐. 아, 버려진 워터파크인갑네. 헐, 대박. 버려진 워터파크가 있네요. 들어갔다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양옆으로 열리나? 이렇게만 돌고 이래도 하네? 우와, 캐리비안 베이야, 캐리비안 베이. 이거 물 떨어지는 그거잖아. 물 차면은 뭐 이런 데가 다 있냐. 개웃기네. 근데 여기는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죠? 그래서 그냥 가야겠어. 야, 지도에 워터파크라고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아마도 여기는 폐쇄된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구글 지도에도 업데이트 다 돼 있는 거 보니까. 어씨, 신기하네. 야, 그래도 생각보다 최신이네. 막 NFC 카드 같은 걸로 읽을 수도 있고. 야, 이런 게 다 버려져 있다는 게 좀 안타깝네. 야, 역시 땅이 넓은 나라는 뭘 해도 달라. 원래는 저런 시설들이 다 동작했나 봐요. 야, 입장료 싼데? 2,000원인데? 그럼 다시 목적지로 가보자. 볼 수 있는 게 없네. 아, 힘들다. 장거리 운전 힘드네. 좀만 더 열심히 가자. 원래는 이 물 내려오는 걸 타고 내려오는 거라고 들었는데 물이 다 말라있네? 건기 끝자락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나 지금 1시간 30분을 달려왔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네? 원래는 좀 건기라서 물이 없나 봐요. 원래는 이렇게 물이 쭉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 물을 타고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물이 다 말랐네. 이제 다음 달인가 다다음 달부터 이제 우기가 시작되니까 그런가 보다. 물이 없네. 이럴 수가. 아유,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폐허가 되어버렸네, 폐허가. 아, 그러면은 또 가려고 했던 두 번째 후보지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같이 가보시죠. 여기서부터 물이 내려오는 것 같네. 여기가 상류고 보니까 여기서 물이 흘러가는데 물이 없으니까 당연히 저기도 물이 없겠지. 아, 현타 온다. 힘들어. 일단 다음 목적지 가보겠습니다. 일단 다음 목적지는 현지인들 많이 가는 폭포 같은데요. 여기보다 상류라서 거기도 있겠지? 일단 가보자.
와, 뭔가 현지인들이 많이 와 있네. 오토바이 타고. 주차비 5,000 루피아, 그 다음에 입장료 5,000 루피아, 500원, 대충 계산하면은 한 800원, 800, 880원 정도 하네요. 그냥 내려가 보자. 와, 이 뭐야? 물이, 와, 완전 놀이공원이네. <gasps> 와, 뭐야, 사람 많네. 일단 내려가 보자. 아, 귀여워. 와, 물 시원한가? 어, 차갑네. 와, 여기다, 여기. 어우, 사람이 너무 많네. 야, 바다가 근데 이렇게 맑은데 왜 이런 데 오는 걸까? 일단 뭐 좀 먹고, 아, 먹고 놀자. 아유. 라면에서 카레 냄새가 엄청나네. 역시 물놀이 왔으면 일단 라면부터 먹고 봐야지. 꼬꼬면 맛이 나네. 그래도 물에 한번 들어가 봐야지. 어, 차워. 아, 여기서 라면을 먹고 있네. 와, 씨. 좋긴 좋네. 장난 아니다. 좋다. 해도 가리고 놀기 딱이네. 물만 좀 더 깨끗했으면 좋은데 깨끗해 보이지 않아. 어, 너무 낮다. 뭐 씻을 데가 있나? 내가 놀만한 곳은 아니라서 가야겠다. 잘 노네, 애들. 아우 씨, 이거를 내가 내려왔구나. 아, 이렇게 현지인들 많이 가는 워터파크, 뭐 그 중에 두 곳은 실패였지만 가봤고요. 재밌었습니다. 나름. 다음 Lombok에서 하고 싶은 걸 하러 갈 건데 그거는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워터파크 여행 여기서 끝!